철분, 아연, 칼슘이라든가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주가 되어 있다고 나와 있고요. 거기에 PDE5라고 하는 부분을 가지고 된다라고 되어 있는데, 외국 논문 같은 걸 제가 찾아서 봤었는데 알프로스타딜이라고 하는 특정한 성분을 발라서 발기부전을 개선시킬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논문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의미 있는 개선을 갖고 온 결과들이 분명히 좀 있기는 하더라고요. 그 성기 확대 크림이 완전 거짓말은 아닌 것 같기는 해요. 인터넷에 나와 있는 그런 제품들 같은 경우에 알프로스타딜 제품으로 과연 되어 있느냐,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PDE5라고 하는 특별한 성분이 그런 혈관을 확장시켜서 해면체 조직의 피를 들어오게 만든다라고 설명되어 있는데 정말 완전 반대로 써놓은 말이거든요. 효소제를 억제하는 게 혈관을 확장시킬 수가 있어요. 이거를 만들고 판매하는 사람이 얼마나 그런 의학적인 지식이 전무한 사람이 사실 만들었는지에 대한 그거에 대한 사실 반증이기는 하거든요. PDE5라고 하는 거가 결국은 발기를 유발시켜주는데 중요한 그런 물질인 건 맞고, 그걸 조절하는 물질이고, 이거를 억제하는 게 사실 발기에 도움이 되는데 이거가 발기를 유발시킨다고 써 있어요. 크림 제제를 통해서 발기를 개선시켜 줄 수 있는 거는 가능성 분명히 있습니다. 있고 확대까지라고 말하기 어렵지만 어느 정도의 성생활의 만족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거는 맞기는 한데, 검증되지 않은 그런 것들은 너무나도 조악한 제품이라고 하는 거죠. 시중에서 판매하는 제품을 믿고 효과를 기대하는 거는 야매라고 표현을 하죠. 뭐 어디 가면 중국산 비아그라 이렇게 막 들어서 파는 거 있죠. 거의 그 수준을 벗어나지 못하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생각을 했던 거는 정말 제대로 된 크림을 사용하는 거는 어떨까, 이렇게도 제가 생각을 해서 좀 찾아봤었는데.